오늘은 파리, 파리, 오늘은 파리 시내 마지막 날입니다.
아우, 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건이는 파리에서 뭐가 제일 좋았어?
자, 에펠탑 가고 싶다.
에펠탑 가고 싶어?
에펠탑 위에 가봤어.
그랬어?
엄마랑 아빠랑 나랑. 그치, 엄마?
아, 에펠탑 안에 위에는 못 가보고 저 밖에 있는데 위에는 가봤지.
음.
음. <laughs>
우리 건이는 개선문 꼭대기에 올라가서 파리 시내를 내다봤잖아? 어땠어? 너무 멋있더라.
아빠, 망원경 챙겼어?
응?
안경? 글쎄, 아빠 챙기지 않았는데.
엄마는?
여기는 금세 여기 또 이게 뭐, 뭘 심은 것 같아요?
글쎄, 엄마도 안 챙겼는데.
엄마!
한번 찾아볼게.
콩?
지금 찾아봐.
알겠어요.
음.
고고고 안 해요?
Go, go, go!
<laughs>
네.
파리 시, 파리 시내로 go go go!
고고고
고고!
고고고. 아, 시내 마지막이다. 서운하다.
아쉽다.
아, 아쉬워. 어제
세 번만 제가 한국으로 가지.
어, 허우진이가 잠자던 뽕네트 다리 밑을 쳐다도 봤고.
사진도 찍었고.
<laughs> 어저께 우리 건이 멋있었어. 루브르 박물관에서 그림 감상했지? 와, 나는 우리 건이가 그렇게 그림을 좋아하는 애인지 몰랐어.
진지한 태도인데.
정말. 어? 여기서는 너보고 다섯 살이라 그러거든, 유럽 나이로.
네.
근데 다섯 살 난 애가 너처럼 오랫동안 네 시간이었니? 그 조용히 그림 감상하는 애 없었을 거야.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응, 다섯, 다섯 시간.
아, 그래서 할머니가 선물 사준 거지.
혼자서?
오, 엄마 아빠 몰랐을 거야.
잘해.
피자도 싫고 뭐 시내 구경도 싫고 나는 그림을 봐야 하겠다. 떠들면 할아버지한테 야단 맞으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그래도 좋다. 야단 맞아도 좋으니 나는 그림을 봐야 하겠다.
그리고 저 엄마가,
오늘 야단 안 먹어줬지.
예, 엄마가 저기
그럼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착하게 하면 어,
어제
음 그럼 사람들이 다 이쁘다 그랬는데.
혼 안 내지. 혼내지 않았지.
어제 엄마가 그 순간에 디즈니랜드를 못 간다 그랬더니 못 가도 좋다 그랬어, 그지?
그럼 디즈니도 못 가도 좋아. 나는 그림을 봐야 한다.
그림 디즈니 디즈니에서 만화 보고 어, 노는 거보단 노는 거보단 그림 공부를 어, 그림을 보, 그림을 보면서 표현하면서 그림 보, 그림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해.
음,
왜냐면 어 노는 거보다 놀 누르면 멍청해.
음, 음,
누르면 멍청해져서 그림, 그림을 보고 생각하면서 느끼면서 그림 공부를 해야지 중요한 거야.
음. 그래.
누가 그런
우와.
안 굶어도 되고
거를 했냐?
어,
아빠 강요하지 않았다.
굶어, 굶어도 되고 안 놀아도 되고 그냥 난 그림을 봐야 돼.
어, 어.
그냥
그래. 유럽 와서 달라진 게 만화를 끌어대는 거야. 나는 만화를 안 그래.
마, 만화 안 보고 만화 안 봐도 돼.
어.
네.
노래 안 놀아도 돼. 굶어도 돼. 피자 안 먹어도 돼. 노래 안 불러도 돼. 춤 안 춰도 돼. 뛰어다니지 않아도 돼. 그냥 그림을 봐야 돼. 그림 공부를 해야 돼. 그냥 그림 그림 공부가 최고지.
보자.
맞아.
보자.
안 뛰어도 돼, 진짜?
너 허근이 맞아?
어.
그럼 오늘 또 갈까?
맞아.
내일, 내일 루브르 또 갈까?
좋아.
내일 디즈니 안 가고?
디즈니 가지 말고 루브르 갈까?
어.
진짜?
디즈니 안 가도 되고 안 놀아도 되고 만화 안 봐도 되고 동화 안 해도 되고 만화 안 해도 되고 그냥 피자 안 먹어도 되고 그냥 굶어도 되고 노래 안 불러도 되고 시끄럽게 안 해도 되고 뛰어도 되고 뛰면 안 되고 그냥 그냥 그림 공부를 해야 돼.
파리엔, 야, 파리엔.
파리 구경도 안 하고 마을도 구경 안 하고 어, 시내도 안 돌아보고 집, 집에서 자지도 않고 그냥 밤,
집에서 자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림만 봐?
밤, 밤새도록 그림을 봐야 돼.
어.
밤새도록.
그렇게 그림이 좋았어.
어.
그렇게 해서 무엇을 느꼈는데?
<laughs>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거 느꼈지.
어, 야. 기가 막히다.
우와.
하나님이 사랑.
어떤 그림에서 그런 가- 감동을 느꼈니?
이렇게 있는 거.
십자가에.
뭐, 그, 그 느낌과 그 생각을 느끼면서
어. 음. 음. 세계의 십자가.
그래가지고 우리를 사랑해가지고 대신 죽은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걸 느꼈어.
어.
이야.
할머니, 할머니가 눈물이 나올라 그래.
너무 감동적인 연설이었어.
어. 할머니가 건이한테 더 진지하게 이야기를 할 걸 그래도 그냥 이야기를 했거든. 그랬더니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 우리 건이 고마워.
때려도 되고
아, 때리지 않을게.
때려도 되고 안 놀아도 돼. 그냥 그림 감상을 해.
응,
그냥 하나님이 우리 대신 우리 사랑해서 우리 대신 어 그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우리 사랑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걸 어, 우, 어 우리 죄를 생각하고 그냥
응, 응, 응. 음,
하나님을 나 사랑한다고 우리가 죄 졌다고 어, 생각을 했어.
어, 그랬어. 그 새 십자가인데 예수님이 가운데 있고 옆에 죄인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하늘나라에 가고 한 사람은 하늘나라에 못 갔어요.
그냥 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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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진 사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만 생각했어.
응? 왜 그랬을까? 와, 죄 지은 사람은 생각 안 했어?
어, 나쁘다.
하나님만 생각했어. 어, 죄 지은 사람도 정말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래 용서해줄게 다시 그러지 마라 그러시는 거야. 우리도 잘못할 때가 있잖아. 그때는 아, 하나님 제가 깜빡 잘못해줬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리고 다시 안 하면 돼. 그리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요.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런데 하나님 용서해줬지? 그리고 또 나쁜 일. 용서해줬지? 나쁜 일. 그렇게 하면서 반복하면 안 되겠지. 그러면 하나님이 너 나 놀리냐? 그러시겠지. <laughs>
어, 맞아.
너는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나쁜 일을 하는 애구나. 그럴 수도 있어. 우리 그러지 말자.
그럼 그, 그러면 지옥에 가?
그렇지, 지옥에 가지.
근데
지옥, 지옥은 불덩어리가 있고 구덩이가 있고 구덩이 밑에는 불이 있고 불덩어리가 있고 괴물들이 막 사, 밤새도록
어, 응, 그거 봤어? 봤어?
그림으로 봤지.
그림으로.
저 그림을 봤어요, 우리.
최후의 심판.
최외심판에서 설명해줬거든요.
응. 와, 그랬구나. 우리 건이는 그래서 이렇게 착한 애가 됐구나. 원래도 착했어.
안, 안 가, 안, 지옥에 안 가려고 그냥 교회를 다니는 거지.
건이는 어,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림을 봐야 되겠다고 어저께 그 루브르 박물관 앞에서 울부짖었구나.
그냥 울부짖고 다른
나는 그림을 봐야 한다. 떠들어 떠들다가 할아버지한테 야단 맞아도 나는 좋다. 나는 그림을 봐야 한다. 그,
그 수많은 사람들 다 웃기게 만들어가지고.
눈물 흘리려고 해?
그러니까 할머니가 감동해서 눈물이 나지.
아, 차가 왜 막히는지 알았어. 차가 다 개선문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열두 길이 있는 차, 차들 다 개선문으로 가니까 여기가 안 막힐 리가 없지.
어. 안 웃겨.
에펠탑.
다시 한번 이렇게.
안녕.
<laughs>
엄마 점프하는 거 찍어줘.
아, 어,
대박인데.
제법인데.
오빠, 달리기 시작하자.
후,
오빠 달리기 시작하자.
너무 멋있네요.
아빠 달리기 시작하자.
와, 멋있네요. 에펠탑 사랑입니다. 에펠탑은 어느 각도에서 봐도 멋지네요.
대단한 건축물이야.
자,
빨리 청아리!
짠! 우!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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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은 파리 마지막 시내예요. 그동안 여행, 그동안 유럽 여행 잘했어요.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 다음에, 다음에 또 돈 벌어서 또 와요. 안녕.
안녕. I love Europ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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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만나요.
허나 거기 차 나오는 데야. 와, 좋아요?
네.
얼마큼요?
백 배.
백 배. 그럼 또 해봐요, 그거. 시즌 쓰리. 뭐가 창피해?
어, 사진 찍힐 때 말고 이따가.
영상이야.
신비롭고 엄청 무서워. 유럽 여행.
내년에 만나요.
시즌 삼.
이거 이거 봐 이거.
시즌 쓰리.
손 높아. 갑자기 더 높아.
다음에 만나요.
오, 예.
오래 타자.
근데 진짜 놀고 먹기에는 크로아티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예. 날씨도 막 덥거나 춥거나 하지 않고 음. 크로아티아가 놀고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아, 물가도 싸고.
물가는 스페인보다 싸?
예, 두브로브니크만 아니면 다 싸요.
물어보니까 뭐지?
여기서 제일 밑에 있고 제일 유명한데요.
맞아, 우리 가봤었어.
거기 거기서 탈탈 털렸지. 무조건 털렸지. 그래서 아끼고 잘 쓰다가 아낄 수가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야.
엄마.
아무래도.
물가 비싸?
일단 주차료가 어마무시해. 주차료.
오늘 이따 가자.
고개 숙여. 좀 이러지 말자, 건아.
가.
어? 잘 따라와. 이제 따라와.
나, 어, 나 자면 안 와서 다니면 되는데 왜 괜히 날 왜 깨요? 자기 하는데 좋은 거 보고.
그럼 언제 장봐?
아,
언제 장 볼까? 어? 건아.
내일 보면, 내일 보고, 내일 보고 뒷주는 가도 되고.
내일 아침 일찍 갈 거라니까? 아침 일찍 가서 저녁 늦게 올 거야, 가서.
요건 뭐야?
여보, 이 나무 좀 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놓냐?
비 와서 못 다니는 거 아니야?
그랬잖아. 그래서 그 저기 산티아고에 가서
아까 본 그.
오늘은 파리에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오니까요.
비가 주룩주룩 내려와서 생각난 음식은
파전.
다 연,
까르푸에서 네, 해물이랑
해물파전.
냉동 해물.
파를 사와서 맛있게 건이 아빠가 부침개로 부쳐봤습니다.
밥 먹을 때 밥 먹어. 할아버지 약속했잖아.
를 위해
평화를 위해.
평화를 위해 저희 가족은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평화와 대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세계 평화.
네, 아멘.
아멘.
맛있게 드세요.
네.
먹겠습니다.